안녕하십니까? 수원 금호 리첸시아 퍼스티지 전용 면적 84제곱미터 A타입을 안내하여 드리겠습니다. 총 806실 중 391실을 분양 중에 있으며 포베이 판상형 구조로 미드모던 센추리풍의 3에서 4인 거주 완벽한 주거 공간인 84A타입은 침실 3개와 욕실 2개, 거실 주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현관을 보시면 한쪽은 신발장을 마련해드렸으며 하부 공간을 이격시켜 자주 신는 신발을 깔끔하게 수납하실 수 있으며 전신 거울 도어가 설치되어 외출 시 옷매무새를 확인할 수 있도록 시공되었습니다. 특히 에어브러쉬 및 에어샤워기가 무상으로 제공되어 더욱 쾌적한 실내 생활을 하실 수 있도록 편의를 더했습니다. 현관 입구에 팬트리가 있어 수납이 용이하며 일괄 소등 스위치로 외출 시 터치 한 번으로 집안의 조명, 소등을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침실 1은 3.9m, 3.4m의 크기이며 고급 파우더룸이 마련되어져 있고 드레스룸 안쪽에는 시스템 선반을 설치해드려 옷을 넉넉하게 수납하실 수 있습니다. 침실 1 욕실에는 세면대와 샤워부스 비데가 설치되며 바닥 난방을 시공해드려 사계절 내내 쾌적하게 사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침실 3의 크기는 2.7m, 2.9m의 크기로 붙박이장이 제공되며 바닥은 강마루, 벽지는 친환경 실크 벽지로 쾌적한 실내 생활을 하실 수 있습니다. 침실 2의 크기는 2.7m, 2.9m의 크기로 고객님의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 앞서 보셨던 침실 3과 통합하여 넓은 공간 확보 시 주거 공간은 물론 재택근무나 온라인 수업 등 복합생활 공간으로 사용하실 수 있으며 지금처럼 각각의 침실로도 사용하실 수 있도록 무상 선택이 가능합니다. 기역자형 주방에 식탁이 중앙에 자리하게 되어 가사동선이 편리하며 주방 창호가 시공되어 있어 맞통풍이 우수하여 음식물 냄새에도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주방 벽면 및 상판은 세라믹 타일로 마감되어 깔끔하고 세련되며 기본으로 제공되는 비스포크 냉장고 및 김치 냉장고, 그리고 식기세척기, 인덕션 도구 및 가스한구 사양인 하이브리드 쿡탑 모두를 무상으로 제공되어 주방 생활의 편리함을 더욱 높이고 고객님의 부담을 낮췄습니다. 다용도실은 세탁기와 건조기까지 들어갈 수 있는 공간 확보는 물론 시스템 선반까지 제공해드립니다. 유니크하고 디자인적인 공간인 거실입니다. 거실 폭은 4.2m로 넉넉한 시청각 거리를 확보하고 있으며 기본 청정고 2.3m에 10cm 더 들어간 우물천장을 시공하여 와이드한 개방감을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창호는 22mm 복층유리 이중창으로 단열과 방음 효과뿐만 아니라 전체 LED 등을 시공하여 에너지 절감 효과까지 기대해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아트월 타일이 시공되며 10인치 홈네트워크 시스템이 적용되어 안전하고 스마트한 생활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